안녕하십니까, 아이두트라이얼의 야성미입니다. 오늘은 Carburetor를 들고 한번 나와봤습니다. 이 Carburetor 구조를 좀 살펴보면서 어떻게 기능을 하는지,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청소를 할 때 어떤 식으로 청소를 또 해줘야 좋은지 설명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거는 중국에서 건너온 녀석입니다. 정품을 이제 흉내내서 만들어 놓은 것 같습니다. 다른 점이 있다면 딱 한 가지가 있는데 이 부분이 다릅니다. 이 부분이. 자, 정품에는 이 호스가 없습니다. 그 차이만 있을 뿐이지 나머지는 거의 99% 유사하다. 자, 이 호스는 그거 같아요. 이렇게 봤을 때 정품 같은 경우는 이 홀이 이제 3개밖에 없는데 요 위에 하나 더 있습니다. 그 호스 때문에. 그래서 이쪽으로 어떤 압력이 들어가서 이 압력이 이 아래쪽 그릇에 어떤 영향을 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이쪽 압력을 더 올림으로 해서 기름이 더 쉽게 잘 올라오겠죠. 자, 저희가 통상적으로 쓰는 카브레터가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일반 모델 델로토 PHBL 26이라는 카브레터가 있고요. EKN PWK 28이라는 카브레터가 있습니다. 외관상으로 봤을 때 가장 큰 차이점은 요 밑에 그릇이 둥그냐 아니면 네모진 그런 모양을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쉽게 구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이제 그 기능들을 하나씩 살펴볼 텐데요. 자, 요거는 조정할 게 없습니다. 이건 그냥 이대로 쓰시면 됩니다. 자, 여기 아이들 스크류가 있습니다. 아이들 스크류는 이제 메인 스로틀 밸브. 자, 요 메인 스로틀 밸브가 잠그면 올라가고 풀면 내려옵니다. 그래서 이제 이쪽 처음에 들어가는 아이들 상태에서 주입이 되는 공기의 양을 조정하는 거죠. 이제 아이들이 얼마나 빠르냐, 드르르 하느냐, 덜덜덜덜덜 하느냐. 이게 초크죠. 초크. 초크는 기온이 낮을 때 시동이 더 잘 일어나도록 기름을 조금 더 많이 넣어주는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옆으로 들어가서 또 옆으로 나옵니다. 이렇게. 자, 열면 열리고 놓으면 닫히고, 이렇게 되죠. 그래서 자, 공기 터널이, 초크 터널이 별도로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열려 있을 때 공기 터널이 또 만들어져서 또 기름을 빨아 올려서 내보내는 이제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요거는 에어 스크류입니다. 케이힌 모델은 그 idle jet에 공급이 되는 에어 스크류입니다. 정 가운데에 메인 jet이 있고요. 그 다음 그 살짝 옆으로 idle jet이 있습니다. 아주 구멍이 작은 idle jet이 하나 있는데, 이제 그 idle jet의 공기가 얼마나 유입이 되게 하는가 라는 그런 스크류입니다.
케이힌은 이쪽에 있고요. 자, 델로토는 왼쪽에 있는데 공기는 똑같은 구경으로 나옵니다. 공기 양은 정해졌다는 얘기죠. 그래서 결국 여기서 조정하는 거는 기름 조정하는 스크류다. 그래서 이제 표준적으로 할 수 있는 세팅은 케이힌 같은 경우 이 에어 스크류는 1.5바퀴를 풀어놓는 거라고 합니다. 0.5, 1, 1.5 이렇게요. 델로토는 다 잠궜다가 3.5바퀴를 풀어놓는 것이 표준이라고 합니다. 자, 다 잠그면 막히는 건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여기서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자, 이거는 에어입니다. 풀수록 공기가 많이 들어가는 거고요. 여기는 풀수록 기름이 많이 들어가는 거죠. 델로토 쪽은요. 그래서 얘는 풀수록 기름기가 없어지고 얘는 풀수록 기름기가 많아집니다. 그런 차이점이 있다는 거. 그러니까 아이들 제트보다 먼저 있다 그러면 에어 스크류가 되고, 뒤에 있다 그러면 그거는 기름 스크류가 되겠습니다. 자, 이제 분리하실 때 처음에 에어필터 쪽 그 스템반도 풀고 이쪽 스템반도 풀고, 그래서 이제 꺼낸 다음에 이 위에부터 빼면 이게 이제 스로틀 케이블과 연결이 돼 가지고 계속 같이 붙어 있습니다. 그럼 그건 조심히 이렇게 내려놓고 요것만 따로 분리해서 나옵니다. 자, 이 바디만 분리해 가지고 이제 청소를 해 주실 텐데 청소하는 방법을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분리가 됐습니다. 자, 이제 내부를 본 김에 또 잠깐 설명을 하겠습니다. 그럼 아까 이제 필터 처음에 이렇게 호스가 위에서 내려왔었죠. 이제 그 호스가 내려오면 이 구멍을 통해서 요 구멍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뭔가 압력이 전달이 되고, 그 다음 이제 요거는 이제 오버플로우 파이프입니다. 우리가 통상적으로 이제 이 그릇에 이제 기름이 차면 한 이 정도 찹니다. 요거 이렇게 보시면 요거보다 훨씬 위에 있죠. 여기까지 찰 때는 이제 괜찮은데 더 많이 올라가게 되면 요리해서 요리 들어가죠. 요리해서 요리해서 이 밖으로 배출이 됩니다. 그래서 이게 오버플로우 기능이 있다는 거. 요 밑에 풀 수 있는 너트, 볼트가 있습니다. 이제 이 볼트는 뭐 밑에 찌꺼기가 쌓이기도 하고, 청소할 때 아니면 뭐 오토바이를 뭐 장기간 안 탈 때, 뭐 카브레이터에 기름을 다 빼고 싶을 때, 그때 이제 빼는 기능도 있고, 그 다음에 메인 제트이 이거 한 절반 정도는 이렇게 잠겨 내려갑니다. 그래서 우리가 막 출렁출렁 거려도 여기에는 기름이 어디 가지 않고 계속 있게 만들어주는 이제 그런, 한마디로 이것도 메인 제트 그릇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이제 그런 기능이 하나 또 있고, 그 다음에 이거는 초크젯 그릇이라고 <laughs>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초크 기름이 이제 요 파이프를 통해서 올라가는데, 자, 이 파이프가 이 구멍 속으로 들어갑니다. 기름이 한 이 정도 차면 이 구멍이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기름이 차면 이 구멍도 같이 이렇게 차오르게 되죠. 이제 이 구멍 안에 파이프가 들어가서 이제 빨아 올리게 되는 이제 그런 기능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밑에 이 아래쪽 그릇에는 하나, 둘, 셋, 네 가지 기능이 있다. 자, 이제 위쪽을 보겠는데요. 자, 요거는 부레입니다. 부레. 요 안에 보이시면 저 메인 밸브가 있습니다. 그 밸브가 쭉 같이 올라가서 이렇게 잠그게 됩니다. 그러다가 또 계속 쓰면 또 빠지겠죠. 없어지면서 그러면 또 채워주고 채워지고, 우리 화장실 그 변기랑 똑같은 역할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위쪽 여기서 보면 구멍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이렇게 다섯 개가 있습니다. 구멍이. 자, 맨 위에 있는 거, 이거는 숨구멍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기름 탱크에서 호스가 이렇게 와서 기름이 요리에서 이렇게 나오게 되죠. 그 나오게 되는 기름을 부레하고 같이 움직이는 이 밸브가 이렇게 막아주게 됩니다. 다 차면 막고, 또 쓰어서 떨어지면 또 나오고, 그래서 기름이 이쪽으로 계속 유입이 되는 거죠. 이거는 밸브고요. 지금 세 가지가 남았죠. 하나, 둘, 세 가지가 남았는데 이거를 다 Z라고 일단 불러보겠습니다. 어떤 Z 그러면 분출구 같은 데죠. 자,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 바로 이 옆에 있는 idle jet입니다. 자, 저희가 통상적으로 스로틀을 감으면 밸브가 열리죠. 놓으면 이렇게 내려가고요. 근데 우리가 보통 쓰는 RPM 구간이 거의 이 정도밖에 안 됩니다. 이렇게 많이 열릴 일이 별로 없습니다. 저에게도. 거의 저도 반 이하에서 놉니다. 근데 이 반 이하면 메인 제트은 움직이지도 않습니다. 메인 제트이 어떤 그 역할을 하려면 반 이상부터 천천히 관여를 하는 게 메인 제트입니다. 그러면 반 이하에서 관여하는 게 바로 이 idle jet입니다. 이게 이제 아까 에어 스크류였는데 이 에어 스크류가, 자, 여기 공기 터널이 있죠. 이렇게 공기 터널이 들어가면 이게 지금 이쪽이 터널입니다. 여기가 요렇게 왔다가 올라가서 이제 뿜어져 나가는 건데, 메인 jet은 이 구멍하고 관련이 없습니다. 메인 jet은 이게 공기 터널입니다. 자, 그래서 <clears throat> 메인 jet 뭐 거의 우리랑 관련이 없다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아예 막아버리고 타도 괜찮을라나? 괜찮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의 그런 메인 jet입니다. 그리고 구멍이 이건 비교적 넓습니다. 근데 idle jet은 구멍이 되게 좁아요. 그래서 뭐 여기 뭐 어떤 이물질 이런 거에 잘 막히기도 합니다. idle jet이 막히면 시동도 좀 불량하고요. 그 다음에 idle이 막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막 그냥 또라이 같습니다. 그냥 스로틀 반응도 엄청 느려집니다. 잽잽이 하려고 이제 묵묵 하는데 몸 따로 오토바이 따로, 오토바이가 되게 늦게 따라오는 거죠. 이게 막히면 그렇게 됩니다. 초크 jet도 엄청 넓습니다. 뭐 이물질이 낄 가능성이 거의 없습니다. Main jet, choke jet은. 근데 idle jet은 이놈의 자식 너무 너무 구멍이 작아요. 자, idle jet을 제가 한번 두 가지를 더 가져와 봤는데, 이 idle jet을 이렇게 보면 뭐 구멍이 뭐 뚫린 건지 안 뚫린 건지 이게 진짜 애꾸눈을 뜨고 자세히 보면 보입니다. 우리가 청소를 할 때, 자, 이 idle jet을 컴프레셔 에어로 아작을 내야 됩니다. 아주 그냥 어마어마하게 불어서 그냥 뻥뻥뻥 뚫어야 돼요. 이 idle jet은 이렇게 올라가 가지고 여기 토출구 보면 요 아래쪽 구멍 있죠? 거기가 토출구다. 그래서 여기서도 불고 여기서도 불고 해서 앞뒤로 에어 컴프레셔로 아작을 내버리십시오. 우리가 청소한다고 딱 열었는데, 어? 아, 더러워. 이런 데 좀 닦고, 안에 막 이런 데 닦고, 응? 어휴, 바닥도 뭐 때, 이런 데 닦고, 응? 이래서 딱 조립하면 청소 하나만 하라는 거. 청소는 무조건 1순위가 이 idle jet입니다. 자, 우리가 이제 에어 불 때 뭐 이런 것들 이렇게 빼놓고 이제 에어 작업을 하는데, 이거 이렇게 놓고 막 여기서 불어버리면 이 가벼운 것도 그냥 에어에 푹 날아가잖아요. 예. 막상 조립하려고 봤더니 뭐가 없고 뭐가 없고 뭐 이럴 일이 안 생기게 안전한 곳에 바람 간섭 안 받을 곳에다 놔두고 그런 식으로 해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마지막으로, 자, 이 부레 거꾸로 놓고 세웠을 때 부레가 이렇게 멈췄어요. 근데 여기서 멈추면 어떻게 될까요? 너무 빨리 닫히는 거죠. 기름이 덜 들어오는 겁니다. 또 너무 숙여진 채로 멈춘다. 어쩌면 이게 안 닫힐 수도 있고요. 밸브가 너무 많은 양이 담기게 됩니다. 그러면 뭐 출렁출렁 하는 그런 것만 해도 이쪽으로 계속 오버플로우를 해서 막 질질 새고 다니죠. 그래서 가장 적당한 위치가 어디냐? 이렇게 똑바로 딱 세웠을 때, 거꾸로 세웠을 때, 자, 요 라인, 이 라인 그냥 평행선이면 될 것 같습니다. 청소하는 첫째 1순위가 바로 아이들 제트이라는 거. 아이들 제트을 뚫지 못하고 청소를 했다. 그거는 아무 쓸데기 없는 짓을 한 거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깨끗한 Carburetor로 깨끗한 엔진 출력을 만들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